오늘은 우리가 여호수아 24번째 시간으로 무너진 왕과 영원한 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무너진 왕과 영원한 왕. 화무 11홍 권불 10년이라는 말이 있죠. 아무리 붉고 아름다운 꽃도 열흘을 가지 못하고 아무리 강하고 강력하고 득세하는 이 세력이라 할지라도 10년 이상 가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 말은 이 세상에는 영원한 건 없다는 거죠. 모든 것이 다 지나간다는 겁니다. 아무리 멋있고 아름다운 것도 아무리 강한 것도 다 지나갑니다. 영원할 것 같은데 지나갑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모세가 요단 동편에서 차지한 왕 두 왕과 그리고 여호수아가 요단 서편에서 차지한 31명의 왕들, 이 왕들의 명단이 쭉 나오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왕이 됐다는 건 날 때부터 아버지가 왕이어서 왕이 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이 된 사람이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왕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왕좌에 앉을 때는 그 왕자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왕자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왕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왕자들이 끝이 나는 것들을 보여주시면서 그 끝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세상을 살면서 끊임없이 그 권력에 대한 욕구에 사로잡혀서 위로 위로 계속해서 올라가서 그 가장 꼭대기 정점에 올라가서 천하를 호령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래서 그리로 불나방처럼 날마다 달려갑니다. 끝이 허무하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처럼 안다라고 말을 하지만 아는 것이 그들에게 어떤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그래서 끊임없이 그리로 달려들어가요. 오늘 1절부터 6절까지는 모세가 정복한 왕이 나오고 7절부터 24절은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의 이름이 나옵니다. 성경에 이런 족보 이야기 나오면 제일 힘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호수아 1장부터 11장까지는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했어요? 정복전쟁을 했습니다. 7년 반 동안 정복전쟁 끝나고 이제 13장부터는 무슨 일이 있냐면 그 정복한 땅들을 분배하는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12장이 그 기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1장부터 11장까지 그들이 어떻게 싸워왔고 어떤 왕들을 이겨왔는지를 쭉 서술하는데 여호수아 10장 42절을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0장 42절입니다. 여호수아 10장 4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을 땅에 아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심으로 여호수아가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어떻게 했다고요? 단번에 차지하니라. 그 모든 게 누가 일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심이라는 거예요. 그 전쟁 하나님이 싸우셔서 이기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첫성 전쟁하기 전에 여호수아를 가로막고 섰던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 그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는 신을 벗어라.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다. 그 말은 뭐라 그랬어요? 네 권리를 포기하라는 거예요. 네가 싸우는 땅 아니고 하나님이 싸우시는 땅이다. 그 하나님께 권리를 포기하고 그 하나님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어떻게 돼요? 단번에 그 땅을 다 빼앗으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을 정복하시는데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창세기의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미 언약하셨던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성취의 언약이거든요. 그건 좀 더 앞으로 가면 창세기 3장의 언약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 한 군데만 읽어봅니다. 원시복음이라고 하는 창세기 3장 15절. 창세기 3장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머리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 발. 아멘. 이걸 원시복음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짓밟으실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심으로 사단을 이기신 거예요. 그렇게 이 창세기 3장 15절이 성취되어지는 것이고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창세기 15장의 말씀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에는 그 씨는 누구를 말한다 그랬어요? 하나를 말하는 것이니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는 자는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창세기에서부터 시작해서 계시록까지 모든 전쟁 이야기, 성경은 여러 가지 관점으로 읽을 수 있는데 또 하나의 관점이 뭐냐면 전쟁이에요. 창세기에서부터 전쟁이 시작됩니다. 언제까지요? 계시록까지요. 계속 전쟁의 연속이에요. 그 전쟁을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그래서 애굽에서 430년 노예로 살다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가장 먼저 전쟁한 게 누구예요? 아말렉. 아말렉과 전쟁할 때 여호수아에게, 아무것도 없는 여호수아에게 가서 싸워라. 모세는 가서 손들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기시고 여호와 니시 그러시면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리라.
하나님이 싸우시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싸우심에 대해서 바벨론에 끌려간 다니엘이 그 환상을 보게 돼요. 나라는 망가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는데 바벨론의 왕이 꿈을 꿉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지요. 그 왕이 꿈을 꾸는데 금 우상 꿈을 꿔요. 머리는 금이고 그리고 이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저기 놋이고 그 다음 종아리는 쇠고 발은 한 부분은 쇠고 한 부분은 진흙으로 된 커다란 우상이 하나 서 있어요. 그런데 사람의 손으로 뜨지 아니한 돌이 나타나서 그걸 쳐가지고 그 신상을 무너뜨려 버리는 꿈을 꿔요. 근데 어느 누구도 그걸 다윗 이 느부갓네살에게 해석해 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누가 해석을 합니까? 다니엘이 해석을 하죠. 그 금으로 된 머리는 바벨론을 말하고 그 가슴과 팔은 은으로 된 그것은 페르시아를 말하고 그 다음 이 배와 넓적다리는 그 다음 제국인 이 헬라를 말하고 종아리는 그 쇠는 단단한 쇠는 로마를 말하고 그 다음 진흙과 그 쇠는 그 로마 이후의 제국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제국들은 우리가 역사 속에서 보았고 성경에서도 보았지만 하나같이 다 어떻게 돼요? 다 무너져 내려요. 어떤 제국도 영원한 제국이 없어요. 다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손으로 뜨지 아니한 그 돌이 일어나서 그걸 친다 그랬어요. 그 뜨지 아니한 돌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 한 군데만 읽습니다. 다니엘서 2장을 한번 봐보세요. 다니엘서 2장 44절. 다니엘서 2장 44절 45절 우리 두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1234페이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리신 그 꿈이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아멘. 여기 하늘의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신다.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는데 그 나라는 뭐하지 않는다고요? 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그 나라만이 영원히 선다. 그 나라가 누구예요? 아들의 나라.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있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질 텐데 그 나라는 영원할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제국들이 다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도 제국이라고 말하는 나라들, 이런 바벨론, 뭐 페르시아 그런 제국 말고 뭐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했던 영국, 스페인, 포르투갈, 뭐 저 러시아, 미국과 냉전 시대에 지구촌에서 2강, 두 나라만이 강대국이라 할 만큼 그렇게 강력한 나라였던 나라가 무너졌어요. 미국은 영원할 것 같으십니까? 미국이 역사가 200년? 길어야 200년, 250년밖에 안 된 나라예요. 미국 얼마, 모르겠어요. <laughs> 더 많이 갈 수도 있겠지만 미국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왜요? 이 세상의 나라 어떤 나라도 영원한 나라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아들의 나라만 영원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31명의 그 왕들도 자기들이 영원할 줄 알았다니까요. 자기가 왕 되어서 다른 나라는 무너져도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는데 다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누가 무너뜨린다고요? 그 아들이 무너뜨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10편 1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에게, 그 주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다윗에게 임함으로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내 원수들이 내 발판이 되기까지 내가 그들을 다 너에게 주리라라고 말씀하신다고. 그 말씀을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 그대로 인용합니다. 빌립보서 2장 한 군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우리 2장 5절부터 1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다윗이 시편 110편에 고백하는 그 말씀의 성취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름이 예수의 이름에 무릎 꿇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될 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복음 1장에 보면 마리아가 성령께서 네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실 때 이렇게 말을 해요. 누가복음 1장 50절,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므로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이게 지금 마리아가 성령이 임하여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분이 오시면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팔의 힘을 가지고 마음에 교만한 생각을 가진 자들을 다 흩어버리며 권세 있는 자들을 다 위에서 내리치시며 비천한 자들을 높이시리라. 그 일이 누가 하시는 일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이라고요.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이 31명의 왕들의 전쟁과 다니엘서의 전쟁과 그리고 다윗의 전쟁을 포함한 모든 전쟁들은 누구에게 달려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평강의 왕이 오셔서 그 전쟁을 하시면 이 세상 나라의 왕들은 뭐 하게 되어 있냐면 두려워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기니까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시면 어디를 보시냐면 여호수아 우리 11장 읽겠습니다. 11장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1장 1절입니다. 1절과 2절, 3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시작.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브론 왕 악삽 및 북쪽 산지와 긴네렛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의 히위 족속 사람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가 심히. 여호수아와 하나님께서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소식을 듣고 나서 이들이 뭐예요? 함께 연합하여서 전부 다 모이는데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싸우려고 드는 거예요. 왜요? 두려우니까. 자기들도 이들에게 먹혀서 자기들의 모든 땅을 빼앗기고 자기들의 왕자를 빼앗길까 봐 두려워서 그들이 함께 연합해 온다는 거예요. 그것은 마지막 때의 전쟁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끊임없이 연합해서 하나가 되어 뭐합니까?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걸 방해하고 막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일 때도 헤롯과 빌라도가 전날에는 원수였는데 그날에는 어떻게 됐다고요? 서로 친구가 되니라. 연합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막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게 이 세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2장 3절에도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랬어요. 왜 소동합니까? 자기들의 왕자리를 빼앗길 것 같으니까 소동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모든 왕들을 다 무너뜨리시고 그분이 진정한 왕이 되시는 나라가 오게 될 것을 우리에게 구약에서부터 계속해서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31 왕은 다 무너지고 누가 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곳에 온전한 왕이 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왕들만이 가득한 세상에 예수님이 오셨고 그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은 자신이 왕이 아니라는 걸 알고 그 왕의 자리에서 뭐예요? 내려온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더 이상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왕 된 삶을 살지 않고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인생이 됐다라고 고백하는 게 사도 바울이 로마서 14장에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걸 위해서 뭐 하시려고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것을 만드시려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왕된 자리에서 쫓겨난 사람들이에요. 이 땅에 내가 왕인 줄 알고 살던, 땅에 뿌리 내리고 살던 우리들이 잘려져서 하늘에 접붙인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에 뭐라 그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라. 그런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사람들은 자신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이 땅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순종하는 삶을 살라고 구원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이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끊임없이 전쟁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우리 안에 여전히 왕된 자리를 내려놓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 옛사람, 그 옛사람을 꺾어내며 승리한 기억이 있으십니까? 여호수아가 31명의 왕의 이름을 쭉 나열했는데 예수 믿고 나서 우리는 내 옛사람, 내가 스스로 왕되어 살던 것에서 꺾여져서 그것이 잘려져 나간 그런 기억들이 있으십니까? 내가 예수 믿고 변화된 것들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살기 시작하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까 찬송했잖아요. 주를 신뢰하는 자를 통해 하나님 뭐 하신다고요? 일하신다고. 그래서 내가 왕된 자리에서 내려오고 오직 주님만이 나의 주인인 줄 알고 그 주님만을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변화시키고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변화시키고요. 우리 주변을 변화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예요. 그걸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도를 간절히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누구처럼 뭐 주기도문을 300번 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소원 성취를 위해 주기도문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무기는 뭐라 그랬어요? 에베소 6장에서 성령의 검, 곧 말씀의 검이라. 기억하세요. 우리의 무기는 성령의 검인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게 가장 큰 우리의 뭐라 그래야 될까요? 단점? 단점이라고 하니 이 단점이라는 표현이 이상한데, 약점? 약점도 아니고 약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세상은 실제 칼을 가지고 옵니다. 우리는 근데 말씀의 검, 성령의 검밖에 없어요. 그러면 둘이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이 세상이 이긴다니까요. 그렇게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계시록 12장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계시록 12장 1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렇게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사단은 그 말씀이 전해지는 것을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잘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고 활력이 있어서 그 말씀이 들어가면 흥왕하여 세를 얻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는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복음이 전해지는 걸 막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일을 막고요, 선교하는 일을 막고요, 어떻게든 하나님의 나라가 전해지는 것을 끊임없이 막으려고 드는 게 이 세상이에요. 어떻게 해요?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어떻게든지 막으려고 들어요. 왜요? 그렇게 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는 걸 잘 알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읽으려고만 들면 방해합니다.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요? 말씀을 펴서 읽으면 변화가 찾아온다는 걸 사단은 잘 알아요. 우리는 몰라도 사단은 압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를 끊임없이 방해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걸 사단은 잘 알아요. 그래서 사단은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막는 거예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 교회는 연약해 보이는 거예요. 연약해 보이고 약해 보여요. 그래서 기독교 역사는 순교의 역사고 선교의 역사도 순교의 역사예요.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저 양화지가 나면 얼마나 많은 순교자들이 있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온 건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 이 땅에 그 말씀을 심고 그들은 죽었어요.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가지고 이 땅에 심어놓고 실제 칼에 그들은 죽었다니까요. 그런데 그들이 피 뿌린 그 땅 위에 하나님의 복음의 열매가 맺혀진 게 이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세상 나라와 같이 칼을 들고 그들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그들을 찍어 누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오늘 우리들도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의지하여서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죽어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 헌신과 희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꽃피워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승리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요. 내 안에 내 옛사람이 죽어져서 예수가 내 안에 주인 되는 삶이요. 그러려면 자존심이 죽어야 돼. 내 성격도 죽어야 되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는 다니엘서 2장 44절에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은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16장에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16장 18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키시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건드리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누구를요? 저와 여러분들을요. 어떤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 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되셨다는 걸 진정으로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의 믿음을 지키신다고요. 언제까지요? 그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하는 그 자리까지 그들을 지키신다고요. 그래서 사망으로 생명으로 사망을 삼켜버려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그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승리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승리하여 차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그 땅을 그렇게 승리하며 차지하는 것이고, 우리가 서 있는 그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우리 이웃과의 관계를 그렇게 승리하며 가는 거예요. 다르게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는, 오늘날 사람들은 자꾸 세상보다 더 큰 힘을 가지고 더 큰 권력을 가져야 그들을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는 정반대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똑같은 길을 가죠. 그러니까 세상이 교회를 손가락질하죠. 우리 한 군데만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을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 1장 2절입니다. 여호수아 1장 2절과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같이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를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라 가라. 그리고 너희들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좀 아까 찾아 읽었던 여호수아 10장 42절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싸우심으로 단번에 그 땅을 다 차지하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싸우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여기는 뭐라 그러세요? 내 말을 듣고 가서 순종하여 너희들이 그 땅을 발바닥으로 밟으면 뭐 하겠다? 너희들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신다고요. 기억하십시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약속하신 땅을 주시고서는 우리에게 뭐하라 그러세요? 내 말을 듣고 믿고 신뢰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라. 그리하면 뭐 하겠다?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셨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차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적들이 너무나도 커 보이고 두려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적들을 보지 마시고 그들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에베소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준다 그랬죠. 확신과 담대함을 준다. 믿음은 우리에게 확신과 담대함을 줍니다. 두려움이 떠나가게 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믿지 않고 있는가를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 말씀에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날마다 읽어야 되는 것이고 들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하셨고 다니엘에게 주신 그 승리를 세상 끝날까지 승리하실 걸 그 확신을 주시니까 다니엘이 어디를 들어가요? 사자굴을 들어가잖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가잖아요. 그들이 믿음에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통해 확신을 주신 거예요. 세상 끝날에 대한 확신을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통해 세상 끝날의 확신을 동일하게 주셨다니까요. 이걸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을 이기며 산다니까요. 무엇으로요? 이 언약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이 언약의 말씀이 잊혀졌었다면 오늘 새벽에 느헤미야의 말씀처럼 그 모국어를 회복하라. 우리 안에 잘못되었던 생각들 다 집어던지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 주실 걸 믿고 좌절하고 낙심해 있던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시면서 다시금 하나님께서 위로 주시는 능력을 받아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요. 세상 위를 걸으며 삽니다. 베드로처럼 물 위를 걸으며 살아요. 그런데 그 물을 바라보는 순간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두려움이 휩싸이면 거기에 빠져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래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 세상을 이겼느니라. 세상의 왕은 다 무너졌고 내 나라는 영원하다. 너희들이 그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으니 이제 은혜를 받자. 그 하나님의 말씀 붙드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풍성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